어려운 내용이지만 되게 나중에 공연을 하시게 되면 꼭 보러 가고 싶은 그런 곡이네요.
정말이죠.
네.
진짜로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arTchiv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 아주대학교 디지털 미디어학과 이서형 님입니다. 여러 예술 분야에 대한 관심을 토대로 교내와 교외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인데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디지털 미디어학과에 재학 중인 십육 학번 이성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하고 계신 일이나 그런 거 짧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영상 관련해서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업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보고 싶어요.
아, 네. 아, 저는 어, 이제 영상 촬영이나 뭐 편집 진행하고 있는데, 그 제가 사 학년 일 학기까지 현재 다녔거든요. 사 학년 일 학기 때 미디어학과 미디어 프로젝트라는 과목을 진행하면서 어, 사업자를 냈어요. 그래서 그거를 쭉 지금 이어가면서 어, 프리랜서 개인 사업자 느낌으로 이제 돈 되는 대로 <laughs> 영상 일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 어, 뭐 하고 싶은 일은 뮤직비디오라서 주로는 이제 유튜브 컨텐츠나 아니면 뭐 기업이나 뭐 학교 등등에서 유튜브에 올릴 컨텐츠 혹은 홍보 영상 혹은 뭐 웨딩 영상 같은 거 주로 하고요.
영상 작업을 할 때 그러면 혹은 혼자서 보통 일을 진행을 하시는지 아니면 같이 일을 자주 하시는 분이 있다거나 한지도 좀 궁금하네요.
아, 아, 이게 뭐 명시적인 팀은 없는데 어, 아주대학교 선배나 뭐 동기나 후배들이 있어요. 같이 영상 일을 하는. 그렇게 어느 정도 모여서 백 퍼센트 같이 하는 건 아니지만 각자의 일이 있을 때 인력이 필요하면 서로서로 이제 불러서 일을 주는 식으로 필요할 때마다 협업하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교 내에서 약간 그래도 커뮤니티가 나름은 있는 거네요.
맞아요. 저희 학교 아주대학교 이- 그 사람들을 만난 덕분에 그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은 느낌이 있어요.
음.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아주대학교 사람들이라서.
음.
음, 그런 작업물들 보내주신 거 봤을 때 교내에서 약간 아까 말씀하셨듯이 학교 홍보 영상이나 그 율곡관에 그 리뉴얼하면서 생긴 그 전광판 작업도 하셨다고 봤는데 그런 거는 어떻게 학교에서 직접 컨택을 해주신 건지 궁금해요.
아, 그거는 그 제가 학교 총동문회 행사 촬영을 한번 갔었어요. 그때가 사업자 되고 얼마 안 됐을 텐데 명함을 하나 파서 거기서 만나는 그 동문 선배님들한테 싹 돌렸습니다. <laughs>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저기 선택을 하게 된 그 팀에 어, 팀장님으로 계신 분이었어서 그분께서 이제 다음에 연락을 주시겠다.
그럼
그분이 이제 다른 팀도 소개해 주셔서 다른 팀이랑 이제 또 작업을 하기도 하고 운이 좋았죠.
음, 음, 학교에서 교직원분들도 인정해주신 <laughs> 엄청 실력이 엄청나신 것 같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상 작업을 하시다 보면 다른 영상 작품들도 많이 보시게 되고 그리고 관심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장 좋아하는 영상 작품이나 영상 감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사실 제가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음.
<laughs> 영상 제작자로서 조금 잘못된 거긴 한데 그래도 뭐 좋아하는 작품이라고 한다면은 뭐 다들 그렇듯 봉준호 작품 좋아하고
음.
영감 받는 그런 작품이 있다기보다 그냥 그때그때 어, 필요한 제가 제작하는데 영감을 줄 수 있는 필요한 영상을 찾아서 그냥 탐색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막 영감이 떠오른다 이런 경험을 <laughs> 하신 적이 있나요?
아, 일상생활에서 영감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진 않은데
네.
가끔 있긴 하죠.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면은 걸어가다가 이제 제 시선이 예뻐 보이면은 어, 이 구도 괜찮은데 이 구도 배경으로 이 구도로 저 부분을 배경으로 한번 찍어보고 싶다.
음.
영감을 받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영상을 제작할 때 가장 신경을 써서 만드시는 부분이 있는지.
음, 저는 다른 것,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영상과 다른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결국에 똑같으면은 그거는 돈만 때려 넣으면은 그냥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영상이 되거든요. 기술 같은 경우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돈이 없어서 못하지만 저는 <laughs> 아직. 근데 그래도 이제 제가 차별점을 둘 수 있는 부분은 남들과 다 똑같이 찍을 때 다르게, 최대한 다르게 찍는 것이 가장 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 아이덴티티도 생기고.
그러면 영상에 본인의 색깔을 많이 녹여내려고 하시는 편이겠네요.
맞아요. 아직까지 색깔이라고 할 건 없지만 <laughs> 만약에 뭐 똑같은 어, 웨딩 영상이 있다고 하면은 다른 영상에 없는 부분을 찾으려고 하고 이 영상과 다르게 찍으려고 하고 아직은 색깔보다는 이렇게는 말고 조금 더 다르게 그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계속 작업을 하면서 방향성을 찾아가고 계신 과정에 있는 거네요.
네, 아직 많이 공부 중입니다.
음. 그럼 지금까지 진행을 했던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디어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메인으로 진행했던 영상 작업이 있어요. 뮤직비디오 작업이고 레드 필이라는 노래 뮤직비디오인데, 뮤직비디오를 원래는 이제 이 영상 분야 안에서는 가장 찍고 싶은 게 뮤직비디오인데 사실상 아티스트를 컨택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음.
내가 원하는 아티스트가 내 영상에 출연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음악을 하고 있는 아티스트를 찾는 것조차 굉장히 어렵거든요, 주변에서.
음.
그래서 그때 사운드 클라우드라는 그런 음악 플랫폼에서 아마추어 힙합 아티스트들을 쭉 찾아 들으면서 거기에 있는 인스타 아이디로 디엠을 보내서 만나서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이게 쉽지 않은 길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면서도 또 동시에 그렇게 열심히 찾아서 결국에 컨택돼서 저 스스로도 만족스러운 작품이 나왔다는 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완전 기획 때부터도 거의 발품을 팔아서 엄청 열심히 컨택을 진행을 하셨네요.
맞아요.
그럼 약간 지금까지는 그런 일 관련돼서 얘기를 좀 진행을 했는데, 그러면 네, 제가 알기로는 영상 작업하는 거 외에도 다양하게 예술 분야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서 혹시 취미로 하고 계신 다른 예술 분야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연기를 요새 조금 하고 있는데 아몽이라는 음, 아주대학교 연극 동아리에 작년에 들어갔어요. 그때, 어, 그때 배우로 한 작품을 하고 그리고 안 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다가 최근에 또 우연찮게 기회가 닿아서 한 작품을 또 하게 됐습니다.
아, 연기를 뭔가 이전부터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는지 아니면 어떤 계기로 인해서 관심이 가게 된 계기가 있나요?
어, 저는 일단 카메라에 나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다 기록이잖아요. 저에 대한 기록. 나중에 돌아보면은 그때 제가 어땠는지 알 수 있는.
음.
거기다 플러스 제가 영상 제작자이다 보니까 어, 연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디렉팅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미디어 수업 들을 때 뭐 연기 지도에 관한 책을 읽었을 때도 아, 이게 정말 어려운 부분이구나, 이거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부터 계속해서 연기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어, 잘 지도할 수 있을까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제가 저와 이제 제 친구들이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추가적인 배우 인력이 필요하다면 제가 좀 출연을 자처하기도 하고, 생각만 했던 거를 그- 그렇게 이제 뭐 실, 실현해 보게 되었죠. <laughs>
음. 카메라 앞에 서는 것과 카메라 뒤에서 계속 제작하는 게 되게 좀 차이가 많이 있다고 늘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영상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연기에 대한 관심도 생겨난 거네요.
아, 완전 맞습니다.
음. 그래도 뭔가 영상을 제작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연기를 디렉팅하고 하는 것이랑 뭔가 무대에서 그리고 카메라를 거치지 않고 직접 연기하는 거랑은 뭔가 되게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다른, 다르다고 느껴진 부분도 있을까요?
아, 다른 부분은 굉장히 명확하게 있긴 하죠. 영상은 엔지가 있지만 연극은 엔지가 없어야 하고, 그냥 카메라 영상은 카메라 앞에서 하는 거지만 연극은 관객들이 쫙 깔린 상태에서 하는 것 때문에 부담감도 더 큰 것 같고, 실수에 대한 피해도 크니까 확실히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 발성을 더 신경 써야 된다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혹시 참여하고 계신 연극 작품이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이번에 진행하게 된 작품은 M 버터플라이라는 제목의 작품인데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하는 서양의 동양에 대한 인식, 이 사람, 이 동양은 다 지배받아야 하는 사람들이고, 혹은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하는 사람, 그러한 인식을 주제로 이제 쓰여진 글인데 주인공이 여장 남자를 사랑합니다. 여장 남자를 사랑하면서 이 사람은 나에게 순종적으로 항상 언제나 나를 위해서만 나를 기다려주는 순종적인 여자라고 착각을 해요. 혼자만의 착각이죠. 그런데 사람이 남자임을 드러내면서 결국에는 파국으로 치닫는 내용의 극입니다.
음, 뭔가 가볍지만은 않은 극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맞아요. 사실 저는 재밌는 걸 하고 싶었는데 좀 코믹한 거?
음,
근데 생각보다 주제도 무겁고 저의 연기도 가벼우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려움을 좀 겪고 있어요.
음. 아까 얘기하셨듯이 연기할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보다도 뭔가 더 신경 쓸 게 많고 캐릭터 분석하는 것도 어려워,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음, 그럼 혹시 맡고 계신 역할에 대해서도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맡게 된 역할은 주인공 르네 갈리마르라는 역할인데 여장 남자를 사랑하는 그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평생 찌질한 남자로 살았어요. 여자한테 한마디 말, 말도 못 꺼내. 그런데 여장 남자를 사랑하면서 아, 나도 뭔가를 이렇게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도 바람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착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본인이 더 순종적인 사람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음, 되게 뭔가 어려운 내용이지만 되게 나중에 공연을 하시게 되면 꼭 보러 가고 싶은 그런 극이네요.
정말이죠.
네.
진짜로요.
아, 그러면 앞으로 혹시 뭐 일적으로든 취미로든 뭔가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있거나 앞으로 계획하고 계신 것들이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적으로는 돈 많이 벌고 싶은 것도 있지만 결국에 저는 뮤직비디오를 기깔난 걸 찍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말에는 모은 돈으로 작품을 하나 더 진행하고 싶고, 그래도 매년 한두 작품씩은 뮤직비디오 촬영을, 뮤직비디오 제작을 진행하고 싶은 목표가 있고요. 일 외적으로는 음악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음악을 만들어서 제 영상과 함께 녹여내고 싶다? 언젠가.
도전하고 계신 모습도 멋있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을 하겠습니다. 영상을 업으로 삼으려고 하는 다른 아주대 학우분들한테 조언을 짧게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영상 하다 보면 영상 하는 후배들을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아쉬운 게 한 가지 있긴 해요. 아주대 학교 안에서 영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 학교가 영상 전공, 정말 영상 전공이 있는 과도 아니고 밖으로 나가보면은 우리 학교에서 영상 잘해봤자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돈 벌 수도 없고. 그래서 시야를 더 넓혀서 생각보다 더 잘 찍을 수 있다고 자신감을 갖고 영상을 제작하면은 성장하는 속도의 차이가 앞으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예술 쪽으로 특화된 학교도 아니기도 하고 특히 영상 쪽으로도 열리는 수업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 편이라서 뭔가 어떤 분야든 그렇겠지만 개인적으로 좀 더 노력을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어볼 수 있겠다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많이, 더 많이, <laughs> 더 많이 노력하면.
<laughs>
네.
네, 오늘은 이서영님과 함께 다양한 예술 분야를 아우르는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다양한 예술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한 만큼 더 많은 분들이 예술에 관심을 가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arTchive도 앞으로의 서영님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나요? <laughs>
<laughs> 어렵다.